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콜마비앤에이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콜마비앤에이치가 이제 오만 원대에서 <clears throat> 장기 횡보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 십일월부터 작년 장기 횡보를 했고요. 거의 칠 개월 가까운 하락 반등 이렇게 계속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음, 팔월 달쯤에 음, 급락이 나오면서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오늘 이제 콜마비앤에이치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 뭐냐면요. 이런 패턴이 지금 이 콜마비앤에이치만 나타나는 것이냐, 아니면 다른 종목도 나타나는 거냐라고 봤을 때는 다른 종목도 지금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동일한 지금 증상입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 콜마비앤에이치 관련된 산업만 이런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은 뭔가 좀 회사에 대한 악재나 심각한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흐름이 어, 동일하게 지금 다른 그 종목들에서도 나타나고 있다. 이게 좀 저희가 볼 때는 하나의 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고, 거기에 이제 근본이, 근본, 근본이 되는 게 뭐냐면 기관 매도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기관이 콜마비앤에이치가 꾸준하게 계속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어, 다른 것들도 그 급락이 나온 것들을 좀 보게 되면은 어, 똑같이 기관의 매도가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매매 동향을 잠깐 보시면요, 콜마는 외국인이 매도한 거를 외국인이, 아, 기, 기관이 매도한 거를 외국인이 샀어요. 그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왜 안 올라갈까? 그거는 어, 호가창이 있죠. 저, 보시면은 이렇게 호가창이 있으면은 호가창 아래에다가 외국인이 매수를 걸어 놓고요. 그리고 기관이 아래에다가 파는 거예요. 그럼 왜냐면은 기관이 팔려면은 물량이 많아야 되니까 위에다 걸어 놓지 못하고, 밑에다가 외국인이 받쳐놓으면은 아래에서 기관이 팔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주가가 계속 밑으로 빠졌다고 밖에 볼 수 없거든요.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외국인이 이제 살려고 할 때, 어, 호가창 밑에서 받쳐놓는 게 아니라 위에서 사는 경우가 있겠죠. 그러려면은 기관이, 어, 위에다가 매도를 쳐놔야겠죠. 어, 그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매 동향 보시면은 외국인이 지금 현재 매도세가 있지만 매도세가 주춤하는, 주춤하는 시점이 저는 포인트라고 보고요. 회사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위치에서도, 어, 나쁘지 않은 위치에 해당이 됩니다. 이 가격은 사실은 그게 적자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사팔선을 이탈하지 않는다 생각을 하, 하긴 했지만은, 그래서 중요한 거래량의 위치를 체크를 해보면은 총 세 개가 있, 있습니다. 여기 하나, 하나, 둘, 셋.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이미 고점에 해당되는 게 제외고요. 여기를 보시면은 이날 종가가 여기 있죠. 시가가 여기 있죠. 그리고 이날 상승됐을 때는 보시면은 이날 시가가 여기 있죠. 그래서 갭상승된 시가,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가 엘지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설명도 드렸을 때 보시면 요 갭상승이 훗날에는 저점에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콜마 비엔에이치도 어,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돌림이 나왔고요. 이게 이제 반등이 되면서 나와야 되는데, 어, 지금 보통 대부분의 평단가는 이제 한 오만 원 정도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저점에서 이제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호가창 올리는 거는 쉬운 일이에요. 여기서, 여기서 올리는 거는 쉬운 일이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사만 사천 원대가 한번 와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또 탄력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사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을 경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어, 주가가, 어, 충분히 올라가도 괜찮은 그런 쌍바닥과 외봉, 외봉의 쌍바닥 위치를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기 때문에 좋고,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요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다음 달 구월 달에는 요게 어느 정도 사만 오천 원까지는 되돌림이 나와줘야지 저는 정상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이번 주에 양봉이 나왔고 다음 주에 요 양봉을 메꾸는 요런 모습을 나오는 가장 베스트지만은 그게 안 나오더라도 이번 달 정도에는 사만 오천 원까지는 회복을, 어, 해야 된다라는 것이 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어, 저점 매수한 거는 반드시 빛을 발하게 돼 있습니다. 그 포인트가 문제이지만은, 어, 항상 뒤를 보시면서 매수가 들어가셔야 되고요. 항상 지수가 무너진다. 그러니까, 어, 갑자기 미사일을 쏴서, 어, 전쟁 위기가 나온다는 뉴스가 나올 수도 있다. 언제든, 언제든지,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어, 주식 투자를 하시면은 조금 더, 어, 마음 편하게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어, 콜마 비엔에이치, 뭐 제가 판단했을 때 실적 상승은 사 분기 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 참조하셔서 투자하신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